그때에 여호와를 경외하는 자들이 피차에 말하매 여호와께서 그것을 분명히 들으시고 여호와를 경외하는 자와 그 이름을 존중히 여기는 자를 위하여 여호와 앞에 있는 기념책에 기록하셨느니라. 만군의 여호와가 이르노라.
나는 내가 정한 날에 그들을 나의 특별한 소유로 삼을 것이요 또 사람이 자기를 섬기는 아들을 아낌같이 내가 그들을 아끼리니.
그때 너희가 돌아와서 의인과 악인을 분별하고 하나님을 섬기는 자와 섬기지 아니하는 자를 분별하리라.
할렐루야. 새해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이렇게 기도할 수 있는 기회를 주셨는데, 신년 우리 기도의 주제를 이렇게 살자, 이렇게 살자 라는 주제로 말씀드리려고 하는데, 한 주제로 하나님과의 관계에 대한 얘기를 나누면서 우리가 살아가려고 합니다. 왜냐하면 하나님의 미움받고 잘 되는 인생이 절대 없습니다. 하나님 미움받고는 아무리 뛰어난 조건을 가지고 있어도, 아무리 지능이 뛰어나도, 그 사람에게 남 모르는 계획이 있어도 하나님 미움 받고서는 절대 잘 될 수 없습니다. 하나님이 길을 막으면, 하나님이 문을 안 열어주면 성공이 뻔히 눈앞에 보이는데 안 돼요. 정말 잘 될 것 같은데 안 돼요. 하나님이 열어주지 않으면. 하나님이 열어주셔야 되고, 하나님이 되게 해주셔야 되고, 하나님이 만나게 해주셔야 만납니다. 여러분, 하나님의 사랑받고 하나님이 오늘 인정을 하면 우연하게 기회가 찾아와요. 나는 전혀 준비가 안 된 것 같는데 하나님이 우연하게 그 기회를 만들어주고, 전혀 생각지 않은 사람이 찾아와서 도움을 주고, 그래서 기회가 주어지고 그래서 문들이 열리게 됩니다. 가장 중요한 것은 내가 열심히 노력한 것도 정말 빼놓을 수 없는 중요한 조건이에요. 정말 열심히 살면 먹고 사는 데는 지장 없어요. 그러나 진짜 잘 되려면, 큰 부자가 되고 큰 역할을 감당하려면 하나님이 도와주셔야 되고 하나님이 밀어주셔야 됩니다. 그래서 이번 기도 여기다 초점을 맞추고 우리가 어떻게 해야 되는가, 하나님의 잘 되는 성공의 공식은 하나님의 사랑받고 하나님이 동행해주고 하나님이 아껴주면 됩니다. 아껴주면. 그래서 오늘 첫 번째 시간은 주님이 아껴주는 사람이 되자. 주님이 아껴주는 사람. 하나님이 아껴주는 사람 되면 돼요. 사람마다 자기가 아끼고 그리고 애착하는 물건이 있습니다. 그래서 꼭 아끼는 물건이 있잖아요. 사람이 애착하는 장소도 있어요. 사람이 아끼고 사랑스럽고 가까이 하고 싶은 사람도 있습니다. 그와 마찬가지로 하나님께도 세상에서 많은 성도들이 하나님을 섬기지만 하나님 애착이 가고 하나님이 아껴주고 싶고 하나님이 함께 해주고 싶은 사람이 있습니다. 우리가 금년 살아가면서 오늘 우리가 그런 사람만 되면, 하나님이 아껴주고 싶은 사람만 되면 이삭처럼 흉년든 땅에서도 100배나 성장했다는 얘기가 그냥 성경 얘기 아니라 나의 현실이 될 수 있고, 물이 변화해 포도주가 된 것처럼 우리 환경이 한순간에 바뀔 수가 있습니다. 하나님이 아껴주는 사람이 돼보자. 그래서 늘 하나님 말씀을 현재적으로 받아들여야 돼요. 오늘 이 말씀은 하나님이 말라기 선지자를 통해 주셨은 말씀은 하나님 지금 나에게 목사를 통해서 재현한 말이고 나에게 주신 말씀이다. 이렇게 받아서 금년 안에 하나님이 아껴주는 성도가 되기를 축원합니다. 그러면 하나님은 오늘 말씀 속에 어떤 사람을 아낀다고 말합니까? 첫째는 하나님을 경외하는 사람. 하나님을 경외하는 사람. 하나님을 경외하는 사람을 사람도 자기를 섬기는 아들을, 자녀를 아낀 같이 하나님은 그런 사람을 아껴주신다. 그렇게 말합니다. 경외라고 하는 말이 뭡니까? 경외라고 하는 말이 의미는 두 가지 의미입니다. 첫 번째는 하나님을 공경의 대상으로 하나님을 공경한다는 겁니다. 공경. 하나님을 공경한다고 하는 말은 하나님을 하나님으로 대접하는 거예요. 하나님의 주권을 인정하는 겁니다. 신앙생활하면서 많은 성도들이요, 신앙생활을 하는 모습을 보면 하나님을 경외하지 않아요. 경외하지 않아. 하나님을 경외함이 없기 때문에 하나님이 나를 존중히 여기지 않아요. 내가 하나님을 경외할 때 내가 하나님을 하나님으로 대접하고 하나님 우리 이용의 대상이 아닙니다. 하나님은 경외의 대상입니다. 그리고 이 경외라고, 하나님을 경외한다고 하는 말은 하나님을 두려워하면 두려움의 대상으로 생각해요. 하나님은 두려움의 대상이에요. 거룩한 두려움. 하나님에 대한 두려움. 하나님에 대한 두려움을 가질 때 절대 하나님 앞에서 경거망동하게 행동하지 않고 하나님을 만홀히 여기지 않습니다. 하나님을 내가 어떻게 하나님 눈앞에서, 여러분, 하나님을 두려움의 대상으로 생각한다고 하는 것은 하나님의 권위를 인정하는 거예요. 경외라고 하는 말은 하나님의 주권을 인정하고 하나님의 권위를 인정하며 사는 거예요. 금년 안에 살아가면서 여러분, 하나님을 진심으로 경외해 보십시오. 경외하는 성도가 되십시오. 그러면 성경에 보면 하나님이 하나님을 경외하는 자에 대한 대가를 무수하게 성경 속에 많이 말씀하고 있어요. 우리가 하나님을 경외하며 살 때 시편 34편 6절과 7절에 보니까 건져주신다는 거예요. 건져주신다. 여호와의 천사가 주를 경외하는 자를 둘러 진치고 그들을 건지시는도다. 34편 7절에 그렇게 말해요. 6절에 보면 어디서? 환난에서. 인생 살아가다 보면 여러 가지 문제를 만나고 우리는 예측 불안 일들을 만나는데 그 환난에서, 문제에서 하나님이 우리를 건져주신다. 건져준다고 하는 말이 구원해 준다는 거예요. 성경에 보면 하나님을 경외하는 자를 하나님이 보살펴 주세요. 하나님 보살펴 주세요. 하나님의 보살핌을 받고 살면 여러분, 그 인생은 평안할 수밖에 없습니다. 시편 33편 18절 19절에 보니까 여호와는 그를 경외하는 자 곧 그의 인자하심을 바라는 자를 살피사 그의 영혼을 사망에서 건지시며 그들을 굶주림에서 건지시는도다. 하나님이 여러분을 보살펴주는, 이 보살펴준다고 하는 말은 하나님이 챙겨주시는 거예요. 알아서 있어야 할 것을 알아서 공급해 주시고, 막아야 될 사람을 하나님 미리 막아주시고, 당할 화를 하나님이 막아주셔야 인생이 잘 됩니다. 하나님이 보살펴주는 인생이 돼야 돼요. 누구를? 경외하는 자를.
그리고 성경에 보면 하나님은 하나님을 경외하는 자에게 부족함이 없게 하시겠다고 말합니다. 시편 34편 9절 10절에 보니까 너희 성도들아 여호와를 경외하라. 그를 경외하는 자에게는 부족함이 없으리로다. 젊은 사자는 궁핍하여 주릴지라도 하나님을 경외하는 자는 부족함이 없다. 굶주린 젊은 사자가 굶주린 법은 없습니다. 혹은 늙은 사자가 힘이 없어서 굶주릴 수 있어도 젊은 사자는 굶주린 법이 없어요. 그런데 혹시 젊은 사자가 굶주릴지라도 하나님을 경외하는 자는 부족함이 없게 하시겠다는 거예요. 그러면 우리의 삶을 돌이켜봐야 돼요. 내 삶에 만족함이 없고 늘 부족을 느낀다면 오늘 이 말씀과 비춰볼 때 뭔가 하나님과 관계 속에서 내가 정말 하나님을 경외하고 있는가, 하나님을 두려움의 대상으로 생각하고 내가 하나님을 바로 섬기고 있는가, 이 문제를 터치를 해봐야 돼요. 터치를 해봐서 어디에서 잘못됐는가를 생각하고 하나님을 경외하는 믿음으로 돌아가면 차근차근, 여러분 단계를 건너뛰려고 하지 말고 차근차근 그걸 쌓아나갈 때 이 기본이 축적이 되면 다른 것들은 막 우리가 집 공사를 할 때도 보면요, 기초공사만 딱 되면 건물 올라가면 금방 올라가더라고요. 금방. 눈에 보이는 건 금방 올라가요. 그래서 하나님과의 관계 속에서 이 신앙의 베이직 기본만 딱 바로 세면 금방 세우는 건, 눈에 보이는 거 세우는 건 금방이에요. 은도 내 것이고 금도 내 것이고 천지만물이 내 것이고 죽은 자도 살리고 없는 걸 있게 부르신 하나님이 되게 하시면 금방 일어납니다. 불듯 일어나요. 여러분, 샌더슨 같은 사람은 인생 다 산 70세에 성공해서 그 여러분 큰 기업을 이룬 것처럼 하나님이 되게 하시면 한순간에 일어나는 겁니다. 하나님을 경외한 자는 부족함이 없다는데 부족함이 어디서 오는가를 우리 생각하면서 새해는 정말 하나님을 하나님으로 대접하고 하나님을 두려움의 대상으로 생각하고 하나님 말씀을 법으로 여기며 살아가는 한 해가 돼서 하나님 아껴주는, 하나님이 아껴주는, 보화처럼 하나님 아껴주는, 눈동자처럼 아껴주는 그런 성도가 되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원을 드립니다. 두 번째, 오늘 말씀에 보면 하나님은 어떤 사람을 아껴준다고 말합니까? 주님의 이름을 존중히 생각하는 사람. 주님의 이름을 존중히.
이 존중이라고 하는 말은 소중히, 소중히. 하나님의 이름을 소중하게 경홀히 여기지 않습니다. 여기 존중이라고 하는 말은 가치 있게, 가치 있게. 하나님 말씀을 가치 있게 여깁니다. 하나님 말씀을, 오늘 주님의 이름을 높이 평가합니다. 이런 사람의 특징이 뭐예요? 주님의 이름을 존중히 여긴 사람은 모든 것에 하나님 영광을 생각합니다. 내가 이 일을 할 때 하나님 영광 받으실까? 이걸 먼저 생각하는 거예요. 내가 이 일을 할 때 하나님 이름 욕먹지 않을까? 이걸 생각하는 거예요. 먹든지 마시든지 뭘 하든지 하나님의 영광을 위해서 하라고 그랬잖아요. 그래서 베드로전서 4장 11절 말씀에 만일 누가 말하려거든 하나님 말씀을 하는 것 같이 하고 누가 봉사하려면 하나님이 공급하시는 힘으로 하는 것 같이 하라. 이는 예수 그리스도로 말미암아 하나님이 영광을 받으시게 하려 함이니. 이 말이 의미가 뭡니까? 무슨 말을 할 때 이 말이 하나님께 영광이 될까를 생각하고 말하고, 무슨 행동을 할 때 이를 통해서 하나님 영광 받으실까를 생각하고 행동해라. 이걸 따라가지 말고 하나님 영광을 생각하십시오. 영광. 내가 하나님 영광을 생각하면 하나님이 나를 존중 여겨준다니까요. 그러니까 뭘 하든지 하나님의 영광을 위해서 합니다. 그리고 주님의 이름의 가치를 알아요. 주님의 이름의 가치. 그래서 골로새서에 보면 이런 말이에요. 골로새서에 보면 3장 17절에 무엇을 하든지 말에나 일에나 다 주 예수의 이름으로 하고 그를 힘입어 하나님께, 하나님 아버지께 감사해라. 뭘 하든지 예수의 이름을 힘입어 해라. 주님의 이름의 가치를 아는 사람의 예수 이름으로 합니다. 우리가 기도도 예수 이름으로 해야 되지만 어떤 일 할 때 예수 이름으로, 하나님 이름으로 하는. 우리가 그 사무엘상 17장 45절 말씀에 보면 다윗이 골리앗 앞에 싸우러 갈 때 이런 말하면 갑니다. 너는 내게 칼과 단창을 오거니와 나는 네가 모욕하는 이름 만군의 여호와의 이름으로 내게 간다.
다윗이 골리앗을 싸우러 갈 때 하나님 이름을 가지고 갔어요. 하나님 이름에. 하나님 이름은 곧 하나님의 명예예요. 그러니까 하나님 이름을 존중 여긴다고 하는 말이 뭐예요? 나를 통해서 하나님 영광 받도록, 하나님의 이름이 영화로워지도록 하나님의 영광을 생각하는 거예요. 이게 예수님의 하나님 이름을 존중 여기는 겁니다. 여러분, 성도가 뭘 하든지 그래서 하나님 이름을 존중히 여겨서 하나님 영광을 생각하면 사무엘상 2장 30절에 이렇게 말합니다. 나를 존중히 여기는 자에게 내가 그를 존중히 여기고 나를 경멸하는 자에게 내가 그를 경멸하리라. 내가 하나님을 존중히, 천하에 하나밖에 없는 분으로 나를 통해 하나님 영광 받도록 살아가면 하나님이 나를 존중히 그렇게 여겨준다는 거예요. 내가 하나님을 보배로 여기면 하나님이 나를 보배로 여겨주신다는 거예요. 내가 하나님을 존중 여기면 나를 통해서 그리스도가 존귀케 되게 하려고 하면 결코 인생 살면서 부끄러움 당하지 않게 하신다는 거예요. 골로새서 1장 20절에 나를 통해서 그리스도가 존귀되게 하려는 목적을 가지면 아무 일에도 부끄럽지 않도록 하나님이 만들어준다. 인생 살아가면서 부끄러움 당하지 말아야죠. 그런데 내가 주님을 존중 여기면 하나님 그렇게 해주겠다는 거예요. 내가 하나님을 존중 여기면, 나를 하나님이 건지고 나를 높여주고 동행해주고 승리자가 되도록 하나님이 만들어준다는 거예요. 여러분, 금년 한 해 살아가면서 우리가 큰 일을 못할 수도 있어요. 그러나 내 삶의 목적을 거기다가 나를 통해서 하나님이 좀 하나님 좀 웃게 만들어 보자. 나를 통해서 하나님 좀 기쁘게 만들어 보자. 정말 문제가 많은 세상 속에서 하나님 나를 향해서 보시기에 좋았더라. 성경 보잖아. 하나님 보시기에 좋았더라. 하나님 보시기에 좋으면 모든 것에 아름다운 결과를 하나님이 주십니다. 이게 초점을 맞추고 살아가는 금년 한 해가 될 수 있게 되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원을 드립니다. 그 또 하나님은 어떤 사람을 아껴주십니까? 하나님의 특별한 소유가 된 사람. 하나님의 특별한 소유. 하나님의 특별한, 하나님께 정말 스페셜한 하나님의 특별한 소유가 누굽니까? 누가 하나님의 특별한 소유입니까? 소유라고 하는 것은 하나님의 것이라는 거예요. 우리가 어떻게 하나님 것이 될 수 있습니까? 예수님의 보혈로 예수님 우리를 값주고 하나님이 우리를 사신 거예요.
여러분, 우리는 정말 하나님 볼 때 구원받은 성도는 특별한 존재입니다. 왜? 하나님이 그 보배 같은 피를 흘려서 값주고 산 거기 때문에 특별한 존재예요. 근데 내가 나를 특별하게 생각하지 않아. 하나님 나를 특별하게 생각하시는데, 하나님은 여러분을 피로 값주고 산 특별한 존재예요. 그래서 우리 마음에 주님이 성전 삼고 계시기를 원해요. 주님을 마음속에 모시고 성전 삼고 살아가는 성도가 특별한 성도인 줄로 믿습니다. 특별한 이런 사람을 하나님은 아껴주신다는 거예요. 누가 하나님의 특별한 소유입니까? 하나님의 자녀된 성도. 골로새서 1장 12절에 영접하는 자 곧 그 이름을 믿는 자들에게는 하나님의 자녀가 되는 권세를 주었으니. 여러분, 누가 하나님의 특별한 소유일까요? 부모에게 특별한 존재가 자식 이상 더 있을까요? 우리가 하나님의 자녀가 될 때, 내가 하나님을 정말 아버지로 인정하고 살 때 우리는 하나님의 특별한 소유가 되는 것입니다. 그리고 하나님의 특별한 소유가 누굽니까? 하나님의 종들, 하나님의 일꾼들. 너는 나의 종이라. 하나님은 기능적인 면에, 우리는 하나님 관계적인 면에서는 하나님의 아들이지만 이 땅에 살아가는 기능적인 면에서는 하나님의 일꾼들이에요. 하나님은 하나님 일을 하는 사람, 하나님 이름을 자랑하는 사람, 하나님 앞에 쓰임받은 사람들을 특별한 소유로 생각해요. 여러분, 금년 안에 이 하나님과 바른 관계를 맺고 하나님의 특별한 소유가 되십시오. 욥기서 22장 21절에 너는 하나님과 화목하고 평안해라. 그리하면 이 모든 복이 네게 임하고 미치리니. 하나님 관계를 말하잖아요. 하나님과 화목하면, 하나님과 관계가 잘 되면 평안도 찾아오고 모든 복이 찾아온다는 거예요. 금년 안에 여러분, 이 새벽에 한 주간 말씀을 나누면서 우리가 하나님과 바른 관계를 설정해서 하나님 정말 관계가 잘 돼서 평안도 찾아오고 복을 받는 금년 한 해가 되어줄 수 있게 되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원을 드립니다.